네, 여기 오하시에 나온 이유가 또 저희 구청 같은 데 가서 서류 같은 거 좀 뗄 게 있고 뭐 다른 거 행정 업무 볼 게 있어서요. 여기 일본 살면은 무슨 뭐 편지나 우편물로 이것저것 서류도 많이 도착하고 그거 확인해서 처리할 게 많아서 많이 귀찮아요. 뭐 버려도 되는 건지 얘는 참 번거로운 나라입니다. 네, 저 구청에 가기 전에요. 지금 한 11시 반쯤 됐는데 또 이쪽에 좀 싼 식당이 있다고 해가지고, 네, 병원이거든요. 병원 안에 그 식당이 좀 싼 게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 한번 가보려고 들어왔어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
여긴가 보다, 식당.
여기?
네, 여기가 식당인가 봐요.
어?
구글 맵으로 봤던 가격에서 <laughs> 한 100엔이 올랐네? 참 이거 조그만 덮밥이랑 조그만 우동을 먹어야겠어요. 조그만 덮밥에 우동은 보통이구나. 그리고 여기서 이 바코드를 갖고 가서 결제를 하는 건가? 먹고 싶은 거를? 그런가 봐요. 여기 있는 걸 들고 가서 저기서 결제를 하는 건가 봐요.
아,
카드도 되겠지?
나 현금도 있어.
아, 저희가 주문한 음식이 나왔어요. 요거만 받고 오려고 하는 길에 여기 반찬이 <clears throat> 공짜로 이렇게 덜어서 먹을 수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되게 좋았어요. 저는 미니 카츠동, 미니 우동이고 아내는 이건 좀 큰 우동이라
보통 우동.
<laughs> 카츠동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맛은 그냥 되게 평범한 구내식당 같은 맛이었어요.
다른 사람들 먹는 거 보니까 그 매일매일 바뀌는 그 메뉴를 주로 많이 먹더라고.
그런 것 같아.
응, 우리처럼 이런 거 잘 안 먹더라고.
<laughs> 그래. 잘 먹고 나왔습니다. 오늘 진짜 <laughs> 햇볕이 그냥 <laughs> 날씨는 좋은데.
그래도 습한 것보다 낫지 않아?
나 그래도 파마에서 습한 날씨도 이젠 괜찮아, 머리.
머리뿐 아니라 습하면 온몸이 다 꿉꿉하잖아.
네. 네, 여기가 저희 동네 구약쇼예요. 구청 같은 데라고 해야 되나? 네. 저 위에 사는 사람들도 있는 건가? 좋겠다, 여기 위에 사는 사람들은. 구약쇼 바로 밑에잖아.
사택일 수도 있어.
이어져 있을 것 같아. 복도 같은 데서.
여긴 사람들이 주차하려고 맨날 이렇게 서 있어요. 나가는 차 하나 <laughs> 나오면 그때 하나씩 들어가는데, 구청에서 일 마치고요. 저 한 군데 더 들릴 데가 있어서 거기 또 가야 돼요. 그네 봐봐.
어머나.
되게 힘 좋은 인디언 아저씨야. 여기서 지금 타면은 엉덩이 있겠는데? 여기 수영장 있어.
이 버스 동네에서 본 거 같은데?
여기 생긴 거는 약간 시민풀 느낌이긴 한데 쌀려나?
애들 위주로 하는 거 아닐까?
애들만 될 것 같은데?
가봐.
이제 일 끝나고 집에 가는데요. 저쪽에 좀 아시는 분이 야채 가게를 새로 오픈해가지고 인사드릴 겸 <laughs> 한국식으로 박카스 같은 거 사드리려고.
이렇게 박스로 사다 주는 문화는 아닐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예의가 있지. 비닐봉다리에 담아줄 순 없잖아, 이런 거.
음,
한번 물어볼게요. 박스로 살 수 있는지.
박스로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바코드도 있고.
네, 이거 걸어오는 길에요. 길바닥에 이거 편의점 영수증이 떨어져 있었는데 이거 한 병 무료 이 글씨가 눈에 확 들어와서 주웠어요.
지금까지 남편이 길에서 주운 것 중 제일 잘했네.
근데 이거 조그만 비타민병이야.
음.
네, 여기 이 까만 간판 천막이 저희 지금 사는 동네 아내가 빵집 알바했던 바로 옆에 야채 가게 점장님이 계셨거든요.
응,
네, 그분이 새롭게 오픈한 개인 가게죠.
응, 개인 야채 가게. 여기 테레비에도 나왔었다고.
네, 여기 테레비에도 나왔어요. 아저씨 막 인터뷰하고 물건 떼러 가는 것도 TV에 나오고 그랬어요.
마루조에 상점이야.
네, 그래서 인사드리러 가볼게요. 파인애플 싸다 얘.
음,
양파, 100엔으로 봤어요. 저 한망.
10kg에 1,000엔이면 싸긴 싸다. <laughs> 되게 정겨운 느낌의 야채 가게인데 이쪽에는 불량식품 같은 것도 있고 야채들. 저렴해서 저희 양파랑 파인애플 샀어요.
네, 방금 들렸던 야채 가게가 여기 코너인데요. 마트가 생겼어요. 그래서 사장님한테 괜찮냐고 했더니, 아, 여기 야채가 비싸서 괜찮다고 그러시네요. 여기 벌써 오픈했는데요?
구경 가볼까?
그래? 지금 여기 슈퍼 들어왔는데 이거 파스타 봉지가 좀 특이하게 생겼잖아요. 여기가 그쪽에 이렇게 자르라고 표시가 돼 있고, 보시면 봉지에다가 파스타 잘라가지고 그냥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완성이래요.
음,
너무 편하다 얘.
이건 너무 편하다.
근데 비싸다.
그래도 이게 2인분이랬어. 아닌가? 1인분이야?
1인분.
아,
ブレンド米、これいいね。油ミンチ弁当をどうぞ。
여러 가지 맛이 있네.
イオンペ イが新しくなった。20%
가는 길에 너무 더워서 아까 들렸던 그 새로운 슈퍼마켓 거기서 이거 아이스크림 샀어요. 손 시렵다.